하다 보니 그런 것도 있고요. 그보다 더 심각한 것은 과식이 원인이 됩니다.
아니 근데 열이라는 게 다시 말하자면 에너지잖아요.
예.
근데 뭘 먹어야 에너지가 생기는 거 아닙니까?
일반적으로 많이 먹는 사람들이 이렇게 에너지가 많은지 알고 있는데요.
네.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새 있잖아요, 새.
네.
네.
새가 둥지에서 알을 품을 때 있잖아요. 보통 2주에서 3주 동안은 일체 아무것도 먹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음식을 먹게 되면 체열이 손상이 되기 때문에 부화하는 데 지장이 있기 때문에 전혀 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체온이 낮은 사람은 적게 먹거나 먹지 않거나 단식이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고요. 과식을 하게 되면 체열이 생성이 되지 않습니다. 체온은 떨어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 습관을 바뀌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비만인 어린이와 그 다음에는 아니면은 좀 마른 어린이, 상대적으로 보면은 비만인 어린이가 훨씬 더 체온이 낮습니다.
네.
완전 거꾸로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자, 박상준 원장님, 비만과 저체온 정말 그런 연관이 있는 겁니까?
네. 네, 사실 이제 비만과 이 체온과에 관련된 연구들이 꽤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연구에서 사실 비만한 사람들이 심부 체온이 더 낮았다라는 연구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걸 다시 생각해 보면 사실 지방이라는 게 우리 보통은 이제 에너지를 저장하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이 체온이라는 건 우리 몸에 있는 체온을 올려주는 보일러가 가동이 되면 체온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 보일러가 가동이 되려면 몸에 있는 에너지를 써야 되는 거죠.
예.
근데 반면에 살이 쪘다라는 얘기는 이 보일러가 잘 가동이 안 되고 에너지를 잘 안 쓰기 때문에 몸에 지방을 저장하는 거거든요.
예.
따라서 오히려 살이 쪘다라는 건 이 체온을 올리는 보일러의 기능이 좀 떨어졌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심부 체온은 더 낮을 수 있다. 이게 더 과학적으로 좀 합리적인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
이야, 참 몰랐던 사실인데요. 과식을 하면은 내 몸의 체온이 떨어진다. 또 어떤 원인이 있습니까?
두 번째는 운동 부족입니다. 인체에서 체열을 많이 만드는 데가 근육이에요. 골격근 22%나 만듭니다. 두 번째가 간장. 간에서 20%의 체열을 생성을 하고 있습니다. 뇌 자체가 한 18%고 심장이 11%밖에 안 됩니다. 콩팥이 한 7%고 피부가 체열을 5% 만들어요. 기타가 한 17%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 부위를 기억하셨다가 골고루 체열이 생성될 수 있도록 음식을 관리하셔야 되고, 허리부터 다리 근육이 70% 근육이 여기에 있기 때문에 걷기, 반드시 햇빛 보고 걷는 거라든가 허리 아래 운동을 스쿼트 운동이든 그 다음에 다리 운동, 조깅이라든가 이런 거는 반드시 하셔야만이 저체온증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로 인해서 자율신경, 즉 교감신경이 항진되게 되면 혈관이 수축하게 돼요. 수축하게 되면 전신으로 피 공급이 안 돼서 당연히 저체온증이 되기 때문에 스트레스 관리도 현대인들은 적당히 하셔야 되고, 네 번째가 약물의 남용입니다. 먹고 있는 고혈압이나 당뇨, 간, 고지혈, 항암 이런 모든 약들은 교감신경을 항진시키고 인체를 긴장을 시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나친 약물로 인해서도 저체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하게 우리가 네 가지를 관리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가족이나 냉증에 걸리기 쉬운 사람들은 잘못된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저체온증 내지는 냉기를 극복하는 방법을 생활 습관을 통해서 오늘 네 가지를 잘 조심하셔서 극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다면 체온이 떨어지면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걸까요?
체온에 대해서 이제 일반인들이 잘 인식을 못해요. 말 그대로 인체의 온도, 생명력이에요. 인체는 열이 없으면 살 수가 없고 열이 떨어지면 죽음에 있기 때문에 대사장이 있기 때문에 체온의 1단계는 대사력, 생명력, 면역이 떨어지고 피로가 옵니다.
예. 피로.
심신의 피로, 스트레스, 과로 이런 것들이 생기실 적에 피로가 풀리지 않는 것이 첫 번째 오게 되면 아, 내 몸이 저체온증인갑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2단계는 뭡니까?
두 번째는 어깨 결림, 목, 항강통이라든가 목이 뻣뻣하고 머리가 자주 무겁고 하는 분들도 보면은 냉증으로, 즉 또는 저체온증으로 생길 수 있는 두 번째 단계가 그런 증상이 생깁니다.
네.
네, 강수지 씨.
어른들은 뭐 정말 감기가 걸려서 열이 많이 나야 한번 내 온도가 어떤가 하고 체크를 해보게 되는데요. 이걸 그대로 그냥 방치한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병들이 또 걸릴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예. 이 저체온이라든가 냉증을 방치하게 되면요, 제일 먼저 체온의 가장 예민한 부위가 손발이에요. 수족 냉증이 거기 쉽게 생각하는 굉장히 무서운 병 중에 시작이고요. 심각하게 되면 여러 가지 질병이 생기고, 두 번째가 소화기능이 저하가 옵니다. 일반적으로 음식을 과식하게 되면 한 40% 이상이 혈액이 소화로 가기 때문에 보통은 한 20% 이하로 가 있고 운동을 하면 5%도 안 가거든요. 저체온증 환자들은 대체로 소화기능이 다 떨어져요. 세 번째는 장이 차니까 당연히 변비라든가 복부 냉증이 시작되고, 그다음 비만, 냉증이 있고 변비 있으면 거의 복부 비만이 생길 수밖에 없고요. 그다음에 당뇨나 고혈압, 체온이 떨어지니까 혈관에도 문제가 오겠죠. 그다음 각종 통증들, 결림 증상 심각한 것도 다 그렇고요. 그다음에 여자들은 생리통이나 불임도 실질적으로 여성의 하복부 냉증으로 인해서 생기는 질환을 볼 수가 있고, 각종 암 같은 경우도 35도 이하가 되면은 발암을 촉진한다는 보고가 나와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감기부터 암까지 체온하고 연관이 밀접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야.